일주일 동안 먹을 물을 <laughs> 제가 오늘 다 먹은 것 같습니다. 배부릅니다. 자, 제2조 23호 어린이 통학버스에 대해서 봅시다. 어린이 통학버스는 시험에 잘 나옵니다. 여러분들 어린이 통학버스 시험 문제가 나온다면은 자다가 제가 꿈에 나오잖아요. 이 네 음절은 무조건 나오셔야 됩니다. 어린이 통학버스는 여러분들 9인승 이상입니다. 어린이 통학버스 친구는 여러분들 경찰서장입니다. 경찰서장에게 신고하고 신고증명서를 발급받아야 됩니다. 어린이 통학버스가 시험 문제가 나온다면 정답은 무조건 여러분들 일시정지입니다. 어린이 통학버스 여러분들 안전교육 받아야 됩니다. 3시간에 안전교육 받아야 되거든요. 몇 년마다? 2년마다 안전교육 받아야 되고 역시 교육시간은 똑같이 3시간입니다. 긴급자동차와 마찬가지입니다. 어린이 통학버스의 안전교육을 받지 아니한 사람은 과태료가 8만 원입니다. 과태료 부과권자는 시장이나 교육감이 여러분들 과태료를 부과합니다. 다시 어린이 통학버스 시험 문제가 나왔다. 네 단어. 첫째 뭐 9인승 이상, 두 번째 뭐 경찰서장, 세 번째 뭐 일시정지, 네 번째 뭐 안전교육 3시간, 2년마다 3시간. 자다가도 누가 퍽 찌르면은 1, 2, 3, 4는 여러분들 자동으로 나오셔야 되는데, 자, 이 어린이 통학버스가 나왔으니까 여러분들 이거 정도는 아셔야 돼요. 요 내용을 알고 가시면은 나중에 기본 이론 들어갈 때 공부가 조금 좀 수월하실 거예요. 자, 어린이 통학버스 운전자 의무 위반이 있고요. 그 다음에 어린이 통학버스 운영하는 사람 운영자 의무 위반이 있고요. 그 다음에 이 세 번째가 중요합니다. 어린이 통학버스 특별 보호 위반이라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어린이 통학버스 운전자, 어린이 통학버스를 모시는 분들의 의무 위반이 뭐예요? 어린이 통학버스 승하차할 때는 점멸등을 켜야 되고, 어린이 통학버스 운전자는 어린이나 영유아가 안전띠를 맸는지 확인을 해야 되고, 그 다음 중요하죠. 어린이 통학버스 운전자는 운행을 마친 후 어린이나 영유아가 모두 하차하였는지 이를 확인하여야 되겠죠. 20만원 이하의 벌금 과료에 처해지죠. 그 다음에 2019년 4월 17일부터 시행됐죠.
하차 확인 장치를 이제 작동을 해야 됩니다. 이거 위반하는 것이 뭐 어린이 통학버스 운전자 의무 위반인데요. 20만 원의 벌금 구류 과료. 좀 더 정확하자면 승용차는 12만 원의 범칙금, 승합차는 13만 원의 범칙금, 벌점 여러분들 30점이 부과됩니다. 아시겠죠? 어린이 통학버스 운영자 의무 위반의 키포인트는 뭐냐면은 어린이 통학버스에 보호자를 탑승 동승을 시켜라. 이를 위반하는 것 같은 경우에는 승용차는 12만원, 승합차는 13만원, 벌점은 부과되지 않습니다. 어린이 통학버스 특별보호 위반 같은 경우에는 우선 범칙금, 승용차는 9만원, 승합차는 10만원, 벌점 30점 부과되는데요. 그러면은 뭐가 어린이 통학버스 특별보호 위반인데, 첫째, 어린이나 영유아가 승하차 시는 일시 정지를 해야 됩니다. 두 번째, 어린이 통학버스에 어린이나 영유아가 승하차할 때는 모든 차의 운전자는 어린이 통학버스를 앞지르게 할 수 없습니다. 다시 말씀드릴게요. 어린이 통학버스 특별보호 위반, 이러한 위반을 하면은 승용차는 9만원, 승합차는 10만원, 벌점 30점이 부과되는데 뭐냐? 어린이나 영유아가 내리고 탈 때는 반드시 일시정지를 해야 되고, 어린이나 영유아가 탈 때는 모든 차의 운전자는 어린이 통학버스를 앞지르게 할 수 없다. 그게 어린이 통학버스 특별보호 위반입니다. 그래서 어린이 통학버스 운전자 의무 위반은 12, 13 벌점 30점, 어린이 통학버스 운영자 의무 위반은 12, 13 벌점은 없다. 그죠? 어린이 통학버스 특별보호 위반 시험에 잘 나온다고 말씀드렸죠. 12, 10, 9, 10 벌점 몇 점? 30점이고, 어린이 통학버스는 어린이 보호표지를 부착을 해야 되는데, 자, 이렇게 볼게요. 이렇게 하면 외우기 쉽겠죠. 이렇게. 어린이 보호표지는 앞면 우측 상단, 뒷면 중앙 하단에 어린이 보호표지를 붙여야 됩니다. 요 그림 여러분들 앞면, 뒷면. 다시 어린이 보호표지는 앞면 우측 상단에 붙이고 뒷면 중앙 하단에 부착을 해야 된다. 어린이 통학버스 시험 문제 요 정도는 여러분들 알고 가자. 그래서 어린이 통학버스 정의가 나온 김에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다음 항목의 시설 가운데 어린이를 대상으로 하는 시설에서 어린이 통학 등에 이용되는 자동차와 여객자동차 운수사업법 제4조 3항에 따른 여객자동차 운수사업의 한정면허를 받아 어린이를 여객 대상으로 하여 운행되는 운송사업용 자동차를 어린이 통학버스라고 합니다. 참고로 어린이 통학버스라고 하는 것은 몇 세 미만? 13세 미만입니다. 참고로 유아는 6세 미만을 유아라고 하고, 그러면은 어린이 통학버스를 이용할 수 있는 시설은 어떤 게 있느냐 한번 살펴보고 갑시다. 그렇죠.
어린이 통학버스를 운영할 수 있는 시설 같은 경우에는 초등학교, 특수학교, 그죠? 그 다음에 어린이집, 학원, 체육시설 등이 있습니다. 그렇다면은 요와 관련된 문제 약 한 두 문제 정도 한번 풀어봅시다. 자, 어린이 통학버스와 관련된 설명 중 잘못된 것은 그랬습니다만은 어린이 통학버스 운전자는 운행을 마친 후 어린이나 영유아가 모두 하차했는지 확인을 하여야 한다. 그렇죠? 이를 위반한 경우에는 20만원 이하의 벌금 구류, 과료에 처해진다. 이게 뭡니까 여러분들? 어린이 통학버스 운전자 의무 위반이죠. 20만원 이하의 벌금 구류 과료, 좀 더 정확하자면은 승용차는 12만원, 승합차는 13만원의 범칙금 부과되고 벌점 몇 점? 30점이 부과됩니다. 그 다음에 어린이 통학버스 신고 증명서를 갖추어 두지 않은 어린이 통학버스 운영자의 과태료는 여러분들 6만원이 아니고 참고로 하세요. 과태료 여러분들 3만원입니다. 어린이 통학버스 요건 전 어린이 승하차를 위한 승강구는 1단 발판 높이는 30cm 이하 맞고 2단 발판 높이는 여러분들 20cm 이하가 맞습니다. 그 다음에 어린이 운송용 승합차에는 앞면과 뒷면에 분당 1분에서 60에서 120회 이상 점멸되는 각각 두 개의 적색, 황색 표시등을 노란 호박색 표시등을 설치하여야 한다. 맞습니다. 그래서 틀린 것은 여러분들 과태료 6만원이 아니고 과태료가 여러분들 3만원입니다. 정답은 2번 되겠네요. 한 문제다, 그죠? 주차, 정차. 여러분들 뭐 할 말이 제가 너무 많고요. 중요합니다. 운전자가 승객을 기다리거나 화물을 싣거나 고장 등으로 계속 정지하는 상태, 차를 계속 정지하는 상태. 이게 바로 여러분들 주차고, 운전자가 차에서 떠나서 그 차를 즉시 운전할 수 없는 상태가 도로교통법상 여러분들 주차입니다. 주차. 정차 봅시다. 5분을 초과하지 아니하고 2019년도 전라북도에서 시험 문제 나왔다고 그죠? 5분을 초과하지 아니하고 차를 정지시키는 것으로서 주차 이후에 정지 상태를 여러분들 정차로 갑니다. 자, 보시면은 우리 주위에 보면은 이렇게 우측 가장자에 여러분들 황색 실선이 있고요. 이것도 여러분들 주정차 금지 장소고, 이렇게 보면 여러분들 복선으로 되어 있는 것도 있네요. 둘 다 여러분들 주정차 금지 장소입니다. 뭐를 구분 지어야 되는데 볼까요, 사진을. 여기 저희 사무실 앞에 찍은 건데요. 이렇게 여러분들 단선으로 요 황색 실선도 여러분들 주정차 금지 장소고, 요 복선도 여러분들 주정차 금지 장소입니다.
이 선 같은 경우에는 지방청장이 시간이나 차의 종류야 구간에 따라서 지방청장이 여러분들 잠깐 주정차를 허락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이 노란 복선 같은 경우에는 24시간 동안 절대 주차할 수가 없습니다. 예를 들어서 여러분들 이런 복선 같은 경우에 어디에 자주 볼 수 있습니까? 도로 모퉁이 주정차 금지 장소죠. 버스 정류장 주정차 금지 장소죠. 여기 보시면은 제가 여러분들 멀리 찍는다고 그랬습니다만 여기가 바로 뭡니까? 버스 정류장이 있거든요. 당연히 주정차 금지 장소니까 이렇게 여러분들 복선으로 되어 있는 겁니다. 특히 여러분들 주정차 금지 장소 같은 경우에는 과태료 부과권자 운전직 공무원에게 과태료 끊겼을 때 어떻게 납부를 해야 되느냐. 요건 여러분들 제가 유튜브로 촬영을 해놨거든요. 여러분들 검색창에 김진아 이윤성 또는 이윤성 김진아 검색하시면은 과태료 꿀팁이라고 제가 영상을 찍어 놓은 게 있을 거예요. 그거를 왜 보셔야 되냐면은 제가 실제 과태료 딱지를 들고 설명을 해놨기 때문에 여러분들 상당히 유용을 하실 겁니다. 자, 소방시설 시행령 10조의 3 제2항에 보면은 이렇게 명시되어 있거든요. 시장 등은 소방 관련 시설에 안전표지를 설치할 수 있다 그랬습니다. 이 소방 관련 시설에 여러분들 불법 주정차를 하지 않습니까? 충격적입니다. 이제 8, 9입니다. 승용차는 8만원, 승합차는 9만원입니다. 9만원. 현장에 경찰 공무원에게 끊기면은 범칙금 8만원, 운전직 공무원에게 카메라에 찍히면은 과태료가 8만원입니다. 이렇게 보시면은 적색선이 되어 있다고 그죠? 여기 보시면은 소방시설 주정차 금지 표시, 절대 주정차 금지 구간, 여기에는 24시간 주정차가 금지되는 구간으로 위반 차량은 즉시 단속됩니다. 승용차 기준은 과태료가 8만원입니다. 딱지 끊기면은 소방시설에 주정차할 때는 8, 9, 그 외 지역은 현행과 똑같습니다. 승용차는 4만원, 승합차는 5만원인데요. 이렇게 연석을 설치할 수 없을 때는 이렇게 적색 실선으로 설치를 하되, 만약에 연석을 설치할 수 있으면은 이런 내용이죠. 그죠? 이렇게 여러분들 적색으로 소방시설 주정차 금지, 요건 적색이고요. 위에는 여러분들 백색입니다. 이러한 구역에서 불법 주정차를 한다. 역시 승용차는 8만원, 승합차는 9만원. 역시 뭡니까? 여기 보시면은 이렇게 연석이 설치된 곳, 이러한 곳에서 주정차했다. 8, 9가 여러분들 부과가 됩니다. 운전, 차 또는 노면전차의 운전자가 운전을 그 본래의 용도에 따라 사용되는 것, 조정되는 것, 그걸 여러분들 운전이라고 하는데요. 2017년 대구에서 이러한 시험 문제가 나왔는데 저는 뭐 상당히 좀 클래스가 좀 높았지 않느냐. 다음 중 도로 외 장소에서 금지행위라고 볼 수 없는 것은 그랬습니다. 무면허, 음주운전, 약물운전, 사고 발생 시 미조치 그랬는데, 운전은 차 또는 노면전차는 본래 사용대로 조정되는 것, 운전되는 것 그랬는데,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44조, 45조, 54조의 제1항, 148조, 148조의 2, 도로교통법 156조의 제10호 같은 경우에는 도로가 아닌 장소에서도 이제 운전으로 본다. 무슨 말이냐면은 44조가 여러분들 술에 취한 상태에서의 운전 금지거든요. 음주운전입니다. 45조가 여러분들 과로시 운전 금지예요. 과로시 운전입니다. 이 과로시 운전 안에 여러분들 질병, 약물도 포함이 됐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54조 제1항이 뭐냐면은 교통사고 발생 시 즉시 정차 후 사고 발생 시 조치를 하여야 된다. 이렇게 나와 있죠. 148조가 뭐냐면은 교통사고 발생 시 조치를 하지 아니한 사람은 5년 이하의 징역, 1,500만 원 이하의 벌금이 부과됩니다. 148조 2 같은 경우에는 음주운전의 행정형벌입니다. 행정형벌입니다. 156조의 제10호 같은 경우에는 주정차된 차만이 손괴된 것이 분명하고 피해자에게 인적사항을 제공하지 않으면 20만 원 이하의 벌금 과료에 처해지거든요. 다른 말로 여러분들 주차뺑손이라고 합니다. 즉 음주운전, 과로시 운전, 사고 발생 시 조치, 사고 발생 시 미조치, 음주운전, 주차뺑손이 같은 경우에는 이제 도로가 아닌 장소에서 운전을 하더라도 뭐로 본다? 운전으로 본다. 그래서 운전이 뭡니까? 차 또는 노면전차를 도로에서 그 본래 방법대로 사용되는 것, 조정되는 것이 운전 아닙니까? 하지만 이 같은 경우에서는 굳이 도로가 아니더라도 이제 운전으로 본다. 도로가 아니더라도 이러한 행위를 하면은 처벌할 수 있다, 없다? 있다. 그 내용이죠. 이해가시죠? 그래서 다음 중 도로 외 장소에서 금지행위라고 볼 수 없는 것은 그랬습니다. 여러분들 도로 외 장소, 음주운전 처벌되죠. 질병 과로약물 처벌되죠. 사고 발생 시 조치 불이행 치료되죠. 무면허. 카메라 잠깐만 당겨볼까요? 보입니까? 오케이. 무면허 있습니까? 없습니까? 무면허 없죠. 그래서 다시 정답은 1번 여러분들 무면허가 되겠습니다. 자, 초보 운전자 같은 경우에는 2019년 서울에서 시험 문제 나왔다고 그죠? 운전면허를 받은 날로부터 몇 년이? 2년이 지나지 아니한 자가 여러분들 초보 운전자라 그러는데, 주목할 만한 사실은 원동기 장치자전거는 운전 경력으로 인정하지 않습니다. 나와있죠. 그렇죠. 이 경우 원동기 장치자전거 면허 받은 사람이 원동기 장치자전거 면허 외 운전면허를 받은 경우에는 그렇죠. 처음 운전면허 받은 것으로 본다. 그래서 오토바이는 나 운전 경력으로 너를 인정하지 않겠어. 그 얘기입니다. 서행, 일시정지, 앞지르기 너무 중요합니다. 차 또는 노면 전차가 즉시 정지할 수 있을 정도의 느린 속도로 운행하는 것을 여러분들 서행이라고 하는데요. 그렇죠. 차 또는 노면전차의 운전자가 즉시 정지할 수 있을 정도의 느린 속도로 진행하는 것이 서행입니다. 여러분들 서행장소 두말할 게 없죠. 서행장소. 교통정리가 행하여지고 있지 않은 교차로, 도로가 구부러진 곳, 비탈길 고갯마루 부근, 가파른 비탈길의 내리막이 뭐 도로교통법상 여러분들 서행장소입니다. 그렇게 보시면 됩니다. 앞지르기, 여러분들 앞지르기 금지 장소 한번 볼까요? 터널, 다리 위, 교차로, 역시 도로가 구부러진 곳, 비탈길 고갯마루 부근, 가파른 비탈길의 내리막인데, 여러분들 이 앞지르기 얘기하니까 보통 운전직 공무원 준비하시는 분들이 간혹 여러분들 2관왕이 나오거든요. 2관왕. 근데 원래 3관왕이 나왔어요. 3관왕. 이 친구 같은 경우에 2019년도 일단 경기도의 필기시험을 합격을 했고요. 그 다음에 모 지방검찰청의 특채에도 운전직에 합격을 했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이 친구가 운전 경력이 되게 뛰어나고 그런 친구도 아니에요. 그러다가 얼마 전에 또 서울시청 운전직 공무원 필기시험에 합격을 했습니다. 그래서 무려 3관왕을 했는데, 왜 앞지르기 얘기해서 제가 이 3관왕 친구를 얘기하냐면은, 얼마 전에 대구시청 합격자분들 전체 분들이랑 저랑 이윤승 교수랑 면접 특강 하면서 뒤풀이로 제가 막걸리 한잔 했거든요. 제가 이 친구를 불렀습니다. 이 친구도 제 얼굴이 보고 싶을 것이고, 저도 상관왕한 친구 얼굴이 한번 보고 싶더라고요. 그래서 이 친구가 그 당시에 이제 저한테 한 얘기가 있죠. 선생님, 그 특채 면접 보는데 면접관이 저에게 이 질문을 했습니다.
도로교통법 22조 제3항에는 앞지르기 금지 장소가 명시가 되어 있지요. 앞지르기 금지 장소를 아시는 대로 얘기해 보세요. 다른 사람들은 아무도 얘기를 못했대요. 이 친구는 교차로 터널 안 다리 위 도로에 구부러진 곳 비탈길 고급마루 부근 가파른 비탈길의 내리막 특채를 합격했답니다. 그래서 앞지르기 하니까 이 얘기가 나왔는데, 여러분들 이 앞지르기 같은 경우에는 이 앞지르기 방법 위반이 있고요. 방법 위반부터 보고 갑시다. 1차로, 2차로, 3차로도 그죠? A차가 있고 B차가 있습니다. A차가 너무 늦게 가가지고 내가 이 차를 앞지르기 하고 싶은데, 여러분들 앞지르기 대전제는 뭐? 앞차의 좌측으로 하는 것이 앞지르기입니다. 앞지르기는 앞차의 왼쪽으로 해야 되는데 앞차의 오른쪽으로 했다. 그게 바로 여러분들 무슨 위반이다? 그게 방법 위반이고요. 승용차는 6만원, 승합차는 7만원, 벌점 몇 점? 10점 부과됩니다. 제가 자전거 정의할 때 말씀드렸지, 예외적으로 자전거는 뭐 우측으로 통행할 수도 있다 그랬죠. 그 단서가 뭐 앞차가 서행 또는 일시정지한 경우 우측으로 통행할 수 있고, 자전거를 제외한 것은 뭐 모두 다 좌측으로 통행을 해야 된다. 그 다음에 여러분들 앞지르기 금지 위반이 있거든요. 금지 시기 위반 한번 봅시다. 자, A차가 있고 B차가 있는데 내가 A차를 앞지르기 위해서 좌측 깜빡이를 켜놨거든요. 하지만 이 A차 역시 다른 C차를 앞지르기 위해서 좌측 깜빡이를 켜놨습니다. 쉽게 말해서 뭐 이중 앞지르기는 금지가 됩니다. 두 번째 봅시다. 내가 A차를 앞지르기 위해서 좌측 깜빡이를 켜놨는데 내 뒤에 있는 D차가 내 차를 앞지르기 위해서 좌측 깜빡이를 켜놨습니다. 역시 뭐 이중 앞지르기 금지입니다. 내 뒤에 차가 내 차를 앞지르기 하려고 할 때 나는 내 앞에 차를 앞지르기 할 수 없다. 세 번째 볼까요? 여러분들 앞지르기 하는 것은 앞차의 왼쪽 좌측으로 하는 것이 앞지르기 아닙니까? 그런데 앞차의 좌측 옆 나란히 이 차가 주행하고 있습니다. 앞지르기 할 수 있습니까? 못하겠죠. 앞차의 좌측 옆 나란히 다른 차가 주행 시, 이때는 여러분들 앞지르기 금지 시기에 해당합니다. 그 다음에 이런 경우가 있죠.
A차가 있고 B차가 있는데 경찰 공무원의 지시에 의해서 일시정지나 서행을 명하고 있어요. 경찰 공무원이 이 차를 일시정지 서행 명했습니다. 그럼 D차가 앞지르기 할 수 있습니까? 못하겠죠. 이것도 여러분들 앞지르기 금지 시기에 해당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러한 앞지르기 금지 시기 위반 같은 경우에는 승용차는 6만원, 승합차는 얼마? 벌점 15점이 부과됩니다. 그래서 앞지르기 방법 위반의 차이점, 앞지르기 여러분들 금지 위반의 차이점 아시죠? 앞지르기 방법 위반이나 금지 위반이나 여러분들 중요 12개 항목입니다. 저랑 앞으로 이제 본문하면서 말씀드리겠습니다만은 앞지르기 방법 위반이나 금지 위반을 해서 인적 교통사고 나면은 무조건 형사처벌 받습니다. 종합보험도 필요 없습니다. 그러한 내용은 본문할 때 저랑 한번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봅시다. 차의 운전자가 앞서가는 다른 차의 옆을 지나서 그 차의 앞으로 나가는 것. 그렇죠. 좀 더 정확하자면 다른 차의 좌측을 지나서 그 차의 앞으로 나가는 것. 이렇게 보시면 되네요. 자, 2015년도 전라남도 기출을 봅시다. 그렇죠. 다음 중 앞지르기 금지 장소인 동시에 서행 장소인 것을 모두 고른다면 그렇습니다. 앞지르기 금지 장소. 도로가 구부러진 곳, 비탈길 고갯마루 부근, 가파른 비탈길 내리막, 다리 위 터널안 교차로, 철길 건널목 가장자리는 일단 아니다. 그죠? 쉽게 말해서 A부터 E까지는 여러분들 앞지르기 금지 장소가 맞네요. 하지만 앞지르기 금지 장소를 고르는 것이 아니고 동시에 서행 장소 같이 부합되는 것을 고르라 그 얘기 아닙니까? 그죠? 그러면은 도로가 구부러진 곳, 비탈길 고갯마루 부근, 가파른 비탈길의 내리막 같은 경우에는 뭐 앞지르기 금지 장소인 동시에 서행 장소가 되네요. 그래서 정답은 A, B. 정답은 1번 되겠다. 그죠? 자, 앞지르기에 대한 설명으로 잘못된 것은 그랬는데 모든 차의 운전자는 다른 차를 앞지르려면 그렇죠. 앞차의 좌측으로 통행해야 되는 게 맞죠. 자전거의 운전자는 서행하거나 정지한 다른 차를 앞지르려면 앞차의 좌측으로 통행해야 됨에도 불구하고 그렇죠. 자전거는 앞차의 우측으로 통행할 수 있다 그랬다. 그죠? 앞차가 다른 차를 앞지르고 있거나 앞지르려고 하는 경우에 앞지르기 금지 시기에 해당하죠. 그렇죠. 앞지르기 금지 시기 6, 7 벌점 15점입니다. 앞차의 우측에 다른 차가 앞차가 나란히 가고 있는 경우에 앞지르기 금지 시기에 해당한다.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앞지르기 하는 것은 A, B, 앞차의 좌측으로 하는 거기 때문에 우측 교통하고는 하등 상관없죠. 앞차의 우측하고는 상관이 없죠. 그래서 정답은 여러분들 당연히 4번 되겠습니다.
일시정지, 차 또는 노면전차가 그 차 또는 노면전차의 바퀴를 완전히 정지시키는 것, 그게 여러분들 일시정지죠. 그렇죠? 차 또는 노면전차의 운전자가 그 차 또는 노면전차의 바퀴를 완전히 일시정지시키는 것, 그게 여러분들 일시정지가 되겠습니다. 보행자 전용도로, 자동차 전용도로, 보행자만 갈 수 있는 것이 보행자 전용도로네요. 자동차 운전학원 봅시다. 자, 이 자동차 운전학원 같은 경우에는 또 얼마 전에 또 법이 또 개정이 됐죠. 여러분들 일반 학원이라고 있거든요. 자동차 운전학원이 있고 자동차 운전 전문학원이 있습니다. 그래서 자동차 운전학원을 제가 일반 학원이라고 적었는데 자체 시험을 실시하지 않는 학원이 일반 학원입니다. 쉽게 말해서 교육은 자동차 운전학원에서 받지만은 시험은 도로교통공단에서 응시하는 거예요. 자, 누구나 다 자동차 운전 전문학원이 되고 싶어 하겠죠. 전문학원. 왜? 여러분들 전문학원은 학원 내에서 자체 시험을 보거든요. 그러면은 누구나 태어날 때부터 다 자체 시험을 볼 수 있는 전문학원으로 태어났느냐? 그렇지는 않습니다. 처음 출발은 뭐 이렇게 여러분들 일반 학원부터 출발을 했어요. 그래서 너희가 어떠한 관문을 거치면은 내가 너가 전문학원으로 승격을 시켜줄 거야. 전문학원으로 지정 신청을 합니다. 이렇게 신청을 딱 해가지고 비로소 부합이 되면은 전문학원으로 승격을 시켜주거든요. 물론 일반 학원에서 전문학원으로 신청을 할 때 이렇게 인적 요건, 물적 요건, 운영적 요건이 갖추어져야지만이 전문학원 지정 신청을 할 수 있겠죠. 이 신청을 하고부터 6개월 동안 도로주행 시험 합격률이 이제 60%가 아니고 70%가 아니고 60% 이상 돼야지만이 이제 자동차 운전 전문학원으로 비로소 승격이 되는 겁니다. 너희들 강사가 얼마나 잘 가르치는지 내가 테스트 해볼 거야. 너가 도로교통공단에서 10명 시험 보잖아. 6개월 동안 최소한 6명은 합격을 시켜야 돼. 그러면 너가 자체 시험 볼 수 있는 자동차 운전 전문학원으로 승격을 해줄게. 자동차 운전 전문학원 지정권자는 지방경찰청장, 지방청장입니다. 그래서 전문학원 지정 신청일로부터 6개월입니다. 아시겠죠? 전문학원 지정 신청일로부터 6개월, 도로주행 시험률 합격률이 이제 70%가 아니에요. 60% 이상이 되면은 전문학원으로 승격을 시켜준다. 그렇게 보시면 됩니다. 자, 자동차 운전학원이 되기 위해서는 이 가, 나, 다, 가 자동차 운전학원 될 수 없고 나 자동차 운전학원 될 수 없습니다. 당연히 시뮬레이션 교육, 모의운전 연습실도 여러분들 자동차 운전학원이 될 수 없습니다.
자, 신체장애인 운전교육을 위한 시설도 자동차 운전학원으로 볼 수 없고, 돈 안 받고 운전교육하는 시설도 여러분들 자동차 운전학원이 될 수 없어요. 그 다음에 도로에서 자동차 운전교육을 실시한다 그러면은 자동차 운전학원이 될 수 있지만은 도로가 아닌 장소에서 운전교육을 시키는 것은 자동차 운전학원이 될 수 없죠. 그래서 가, 나, 다, 라, 마, 바 이 6개는 여러분들 자동차 운전학원이 될 수 있는 시설이 아니고 될 수 없는 시설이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렇죠. 모범운전자. 여러분들 모범운전자의 친구는 여러분들 경찰청장인데요. 제146조에 따라 무사고 운전자 또는 유공운전자의 표시장을 받거나 몇 년입니까? 2년 이상 사업용 자동차 운전에 종사하면서 교통사고를 일으킨 전력이 없는 사람으로서, 그렇죠. 모범운전자는 항상 친구가 경찰청장이 정하는 바에 따라 선발되어 교통봉사활동에 종사하는 사람. 이게 바로 도로교통법 제2조 마지막에 모범운전자에 명시되어 있는 정의인데요. 제가 여기 이런 교육하면서 쉽게 외우시는 방법을 제가 알려드렸죠. 질 좋은 인삼을 먹으면 목소리 발성이 좋아지거든요. 당연하죠. 인삼, 질이 좋으면은 목소리 발성이 좋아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교통 성실장, 교통발전장, 교통질서장, 교통삼색장, 요게 시험 문제 나왔다 그랬죠. 이는 여러분들 교통안전장이라고 합시다. 안전장. 사업용 자동차 10년 무사고, 15년 무사고, 20년 무사고, 25년 무사고, 30년 무사고. 쉽게 말해서 인삼질 발성, 이렇게 외우시면은 여러분들 상당히 쉽게 외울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내년이면 제가 이제 운전직공무원 강의한 지가 17년이 되는 해입니다. 더욱더 강력한 모습으로 빠른 시간 내에 여러분들 다시 뵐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교육받으신다고 너무 고생 많으셨습니다. 고맙습니다.